자, 오늘은 이제 닭장에 닭들이 좀 많아 가지고 횟대에 올라가는 녀석도 있고 못 올라가는 녀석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알 놓는데 올라가는 녀석도 있고 못 올라가는 녀석도 있어 가지고 횟대를 만들까 합니다. 나무는 제가 한 뭐 몇 개를 구해 왔고요. 준비물은 이제 목공용 피스 뭐 15cm도 있고 13cm, 20cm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절단기를 제가 이제 그 날을 가려줄 거거든요. 목공용 절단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입니다. 제가 이제 줄자를 재가지고 높이하고 얼추 맞춰서 하려고 이제 줄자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8mm 이제 우리 목공용 피스를 박을 수 있는 임팩트 드라이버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나무를 잘라 가지고 한번 횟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꼽았습니다. 꼽았고 천정 높이가 이제 2m인데 1m 80으로 자르려 합니다. 그리고 자를 때는 뒤에를 이제 높이를 맞게 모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수평으로 이제 잘리거든요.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잘 깔렸죠? 그럼 이거하고 똑같이 이제 길이로 한 개를 더 자르겠습니다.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둥을 할 거고, 옆으로 되는 거는 저기 이제 2m 넘어요. 근데 한 30cm만 잘라 가지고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공용 피스 길이를 이제 맞춰 봐야 되거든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이렇게 맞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 절단이 맞겠죠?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제가 저 앞에 거하고 똑같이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살살 돌려야 됩니다. 예. 처음부터 세게 돌리면 안 들어가거든요. 자, 이쪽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 수직으로 해야 돼요. 수직으로 하지 않으면은 튕깁니다. 살살, 처음에는 살살 살살 들어가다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은 세게. 그 다음 또 밑에 이제 간격을 이제 맞춰야 되는데요. 이제 닭이 섰을 때 닭이 한 요 정도 크기 됩니다. 이 머리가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면 되거든요. 일단은 여기 한번 꽂고 나서 저쪽에 이제 길이를 재가지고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천천히 가다가 나중에는 좀 빨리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꼽혔죠? 닭들이 뭐 자기 집 만들어주는 줄 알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뭐 딱 잴 필요 없고 얼추 재도 대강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사다리형이니까 맨 앞에는 사실 이제 벽면과 붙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띄어를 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띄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박겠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박고 그 다음에 저기 박으면 되거든요. 다음 이쪽도 박겠습니다. 일을 하시다 보면은 임팩트 드라이버가 굉장히 열을 많이 받거든요. 만져보시고 너무 뜨거우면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은 여기 엔진이 나가버립니다. 모터가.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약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잡아주려고 하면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이 나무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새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뭘 사용해야 될지 제가 한번 확인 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좀 잘라줘야겠죠, 그죠? 이걸 좀 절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저쪽에도 똑같이 해야 되니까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얼추 대충 맞네요. 사실 뭐 이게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좀 허술합니다. 중간에 이렇게 박으면은 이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닭들도 안전하게 회를 타고 이제 편안하게 잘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것만 하고 나서 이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횟대는 이제 대나무로 만들었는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닭들 숫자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밤에 얘들이 여기서 잤거든요. 그럼 못 자는 애들은 여기 그냥 앉아서 잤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튼튼한 횟대가 있기 때문에 아마 한 30마리도 이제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닭들에게 새로운 침대를 이제 제공해서 주인은 좀 힘들었지만은 기분은 좀 좋네요. 밤에 닭들이 자는 모습을 한번 사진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제 첫날이라 가지고 닭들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기들이 이제 좀 적응이 돼야 올라갈 건데 신기한 거라서 아마 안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익숙한데 이런 데는 자꾸 올라갑니다. 아마 이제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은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훨씬 더 편안할 것 같거든요. 예, 올라갈 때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몇 마리는 아니지만 지금 2마리 정도 올라가 있거든요. 점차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번 이제 써먹어보면은 편하거든요. 원래 그래 써먹으면 이제 편하니까 또 입소문이 돌아가지고 횟대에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한 3일 지났거든요. 이제 한 4마리 정도가 지금 올라가 있네요. 가급적 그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야 좀 안전하니까 얘들 위로 올라가고 나머지 애들은 여기 이제 보통 이제 자더라고요. 그리고 뭐 편안한데 지금 자고 있고, 다른 녀석들도 이제 좀 적응이 되면은 높은 곳으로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횟대가 참 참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마리 또 더 올라왔네요. 그죠? 저녁 되면 저런 식으로 자꾸 올라갑니다. 왜냐면 밑에 이제 쥐라든지 어떤 자기를 위협할 수 있는 생명체가 있기 때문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런 식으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도 자기들도 뭐 사실 쾌적한 환경에서 편하겠죠. 그죠? 횟대는 제가 보니까 뭐 시간이 지나면 다 올라갈 것 같으니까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